예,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기쁘게 삽시다. 네. 예, 기쁘십니까? 왜 아멘이 현찮으세요? <laughs> 기쁘게 살고 계십니까? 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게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다는 것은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살아감으로 우리에겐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 일주일 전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십니다. 그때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을 하셔요. 종려주일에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나누는데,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예, 천국을 준비해야 돼요. 오늘날 이제 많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실용적인 설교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이런 설교들을 많이 하고, 인간관계 속에서 어떻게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가, 갈등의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설교에서 많이 합니다. 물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도 중요하고 또 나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해 나갈 것인가, 이것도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우리가 들을 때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이냐 묻는다면은 천국에 대한 메시지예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만큼 기쁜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평강을 누리는 것보다 행복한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래요. 회개하라. 예수님께서는 꼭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너네 지금까지는 너네 마음대로 살았지. 너희 육신의 좋은 대로 살았지. 하나님을 부인하고 살았지. 그런데 너네 지금 빨리 회개해야 된다. 빨리 회개해야 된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말씀하셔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가까이 왔대요. 천국이. 그래서 회개해야 된대요.
천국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간다면 천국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죽은 다음에 결국엔 갈 곳도 어딥니까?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기쁨이고 감사한 일입니까? 이제 이복순 권사님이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제가 어, 김창훈 권사님의 차량 운행을 가고 있는데 차 바꿔서 올 수 없네요. <laughs> 자기 먼저 타, 가고 싶으시대요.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나 죽어 나 죽어 그래요. 왜 죽습니까? <laughs> 그랬더니 나 더워 죽어. <laughs> 밖에 나와서 기다리시는데 너무 더우시다는 거예요. 집에 에어컨 자녀들이 설치해준다 그랬는데 나이 얼마나 더 산다고 설치하지 말라고 그러셨대요. 그러니까 더워 죽겠대요. 제가 기도했죠. 하나님, 이복순 권사님이 자꾸 죽겠다고 하는데 데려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성도는 우리의 생명이 끝나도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이 영원한 나라를 사모해야 됩니다. 한 교회의 두 권사님이 칠십 회를 누리며 사시다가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때 한 권사님에게 천사가 묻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이 있느냐 그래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나는 칠십 평생 땅에 살면서 봉사도 많이 했고 선행도 많이 했고 상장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보따리를 이제 천사가 풀어보니까 거기에는 악취가 나고 다 썩어져 있더래요. 그러니까 자신이 잘한 것 자랑하고 잘한 것 들고 갔더니 아무것도 아니더래요. 근데 또 다른 한 권사님이 이제 어, 또 다른 권사님에게 천사가 묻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느냐? 그때 이분의 고백이 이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감사의 눈물만을 흘릴 뿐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으니 감사할 뿐입니다. 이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의 모습이 정말 광채가 나면서 밝아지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여러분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될 텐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우리가 진짜 붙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짜 붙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셔야 되고 부활의 주님을 붙드셔야 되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그 주님만을 붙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셔요. 그러시면서 나귀 새끼 두 마리가 저 마을에 묶여 있을 텐데 그 나귀를 가지고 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스가랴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을 하셔요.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셨던 곳을 뜻합니다. 계시록을 보면은 이 예루살렘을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은 천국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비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영원한 천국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어요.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걸어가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그래요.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여러분 나이 순으로 갑니까? 그렇진 않아요, 꼭. 그러나 연세가 좀 많이 드신 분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은 또 많이 보게 돼요. 우리는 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천국에 대한 믿음을 준비해야 되고 주님에 대한 믿음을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은 열처녀 비유가 나오는데 신랑을 맞이할 날이 다가와요. 그때 신랑의 얼굴을 확인하기 위해서 등불과 기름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지만 다섯 처녀는 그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이제 신랑이 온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그러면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기름이 없으니까 자신은 기름 있는 사람들에게 어, 달라고 조금만 나눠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근데 기름을 가진 다섯 처녀가 나눠줍니까? 안 나눠줍니까? 안 나눠줘요. 혹시라도 둘이 쓰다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나눠줄 수가 없다. 너네 빨리 가서 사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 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가 이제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고, 그리고 그 문은 닫히고 말았어요. 믿음으로 준비한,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만 혼례식장에, 결혼식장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천국을 가기 위해서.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준비하셔야 돼요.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을 믿는 믿음을 여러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믿음을 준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대로 살면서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면서 잘 살아가시기를 바라요. 이것이 천국을 준비하는 길이고 천국을 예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삶을 사시다가 영원한 나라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을 위한 헌신을 기쁘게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룩한 거지로서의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신 이중표 목사님이 농촌에서 목회를 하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남편이, 그 남편이 이제 갑자기 목사님을 찾아와서 물었어요. 교회를 다니려면은 돈이 필요한다던데 어느 정도가 필요합니까? 이렇게 묻더라는 거예요.
이 자수성가에서 부농이 되신 분이셨는데 교회에 가면은 헌금도 드려야 되고 십일조도 드려야 되고 그 말을 듣고 마음에 걸려서 목사님께 물어본 것입니다. 근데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교회 다니시는데 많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담뱃값 정도만 듭니다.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그럼 저도 한번 교회 다녀보겠다고. 그리고 담배를 끊으셨대요. 담배를 끊고 그리고 그 담배값으로 이제 헌금을 하면서 예배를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어요. 근데 그 일 년 지난 다음에 갑자기 헌금이, 헌금을 많이 하시더래요. 어, 담배값이 아니라 거의 쌀 열 가마니의 금액을 헌금으로 자꾸 드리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느 날 물어봤습니다. 요즘 예수님 믿는 비용이 많이 오르셨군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그분이 대답합니다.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다 보니까 야, 하나님이 그토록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구나. 내가 죄악의 길을 걸어가다가 이제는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드림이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믿음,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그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어떻습니까? 헌신하는 게 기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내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주를 위해 살아가도 그게 기쁨이 된단 말이에요. 남녀가 서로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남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결혼하면은 손에 절대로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한다고 그런 이야기 해요, 안 해요? 우리 주연자매는 그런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요즘 사람은 안 해요. <laughs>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나서 결혼하고 난 다음에 보면은 부인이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이 모습 보면은 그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계속 하라 이거죠. 그리고 그러면 또 그럽니다. 아니, 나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한 다음에 그럼 이야기하죠. 고무장갑 사줬잖아. <laughs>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사랑이 시작될 때, 사랑할 때는 아까운 게 없어요. 그리고 다 해주고 싶은 게 그 마음이 그런데 사랑이 식어져 보세요, 한번. 서로에 대한 헌신 없습니다. 해주기 싫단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 나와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할 때에도 우리의 마음이 그럴 때 있죠. 아유, 나 이제 뭐 교회 청소도 하기 싫어. 전도도 하기 싫어. 다 하기 싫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져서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게 뭐냐? 주님, 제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게 하소서. 주님, 내 마음이 정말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가득 차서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소서. 이런 고백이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묶여있는 나귀를 풀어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우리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아멘. 예, 예수님께서 이 나귀 주인에게, 나귀 주인이 만약에 왜 이 나귀를 풀어가냐 물어본다면 그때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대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는 아마 이 나귀 주인의 마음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실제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신이 키우던 나귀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를 누군가가 와서 막 끌어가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 그 나귀 왜 풀어가냐고. 이거 내 건데 왜 갖고 가냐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그 제자들이 주님이 쓰실 겁니다, 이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그 나귀를 그냥 가지고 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나귀 주인 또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주님이 쓰시겠다는 그 말씀 앞에 그냥 쓰시라고 이렇게 헌신을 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나귀 주인의 헌신과 수고를 분명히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제 그 끌고 온 나귀 새끼를 타십니다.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들은 비록 예수님께서 이 땅의 왕으로 오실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헌신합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아멘. 예, 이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벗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나귀에 탈 수 있도록 안장을 만들었고 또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시도록 자신의 그 겉옷을 펴서 예수님이 걸어가도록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예수님이 걸어가실 수 있는 길을 만들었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들의 마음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겉옷은 저녁을 날 수 있는, 밤을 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옷이란 말이에요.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정말 마음을 다해서 주를 섬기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수고하면, 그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헌신과 수고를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교회를 처음 다녔잖아요. 개척교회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성도가 없습니다. 저랑 제 친구, 목사님, 사모님 이렇게 네 명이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교회를 얼마나 크게 얻으셨는지 오십 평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의자는 많은데 이렇게 쪽 조촐하게 모여서 이제 그 앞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어렸을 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교회 청소 내가 해야겠다. 그래서 토요일 날 되면은 가서 교회 청소를 했습니다. 근데 이 교회 청소를 하는데 참 기쁘더라고요. 주님께 드릴 게 없으니까 그래, 청소라도 열심히 하자, 몸으로 때우자, 이제 이런 마음으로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교회가 이사를 갑니다. 그때도 뭐 힘은 있잖아요. 이제 중고등학생 됐으니까. 그때 이 장의자 있잖아요. 지금 우리 앉아있는 의자. 근데 거기 건 좀 더 컸어요. 길고. 근데 그런 의자를 계단으로 내렸어요. 들어서. 그러면서 이사를 같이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 정말 교회에서 이렇게 헌신하고 수고했던 그게 너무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의 인생에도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이르렀을 때에도 그것이 복과 은혜로 우리에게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높은 구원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야 됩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가시자 사람들이 앞에서 또 뒤에서 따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외칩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예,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호산나 호산나 외쳤다는 거예요. 근데 이 호산나가 무슨 뜻입니까? 지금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에요. 지금 구원하소서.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이 해석이 무엇입니까? 가장 높은 곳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요, 이제 다윗의 왕국을 회복하시어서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라는 것은 그 당시에 무엇이었냐? 자신들이 로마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로부터 독립하는 것, 또 자유를 누리는 것, 이것이 그들의 소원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이 구원이라는 용어를 볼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도 구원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럼 육체적인 구원을 받은 거예요. 또 정치적인 폭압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어요. 정치적인 상황에서 건짐을 받은 것이죠. 약물에 중독됐는데 그 약물을 끊게 됐어요. 그럼 약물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을 때 그 경제적인 어려움으로부터 구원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구원들은 이 세상적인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구원이 무엇입니까? 이게 중요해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했던 구원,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받을 운명이었던 우리가 죄 용서받고 천국에 가기를 원하시는 그 구원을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자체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이제는 구원받기를 원하셨단 말이에요. 성경에서는 우리의 존재 자체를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어느 누구나 사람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래요. 이건 뭘 뜻하냐? 우리가 우리 육신대로 계속 살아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고 그리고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 세상을 그래도 착하게 살라고 살았는데, 이 세상 그래도 잘 살라고 살아봤는데 우리의 운명이 그렇다면 얼마나 비참하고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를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문이 열렸다. 이건 영적인 구원을 뜻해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얻는 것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회복하는 그 은혜가 예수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자녀요, 사랑받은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이 정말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직 죽은 후의 세상은 몰라요, 여러분. 여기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저도 모릅니다. 어느 누구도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러나 믿음의 눈을 뜨고 봤을 때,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죽은 다음에 우리의 운명을 봤을 때 예수님 믿는 것은 복이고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존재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구원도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받으셔야 돼요. 세상적으로도. 그러나 예수님 믿는 믿음은 우리의 영혼이 이제는 멸망의 존재가 아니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예루살렘은 천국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을 위한 사랑의 헌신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헌신하기 싫고 주를 위해 살아가기 싫다 이런 마음이 든다면, 그러면 그때는 내 마음을 점검하셔야 돼요. 내 마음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소서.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만나게 하소서. 이 고백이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이 세상을 살면서도 육체적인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진짜 받아야 되는 구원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멸망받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 그 구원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